하고 싶은 게 없다는 아들, 어떡하죠?
아유.
어떤 고민인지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50대 초반 아이들 둘을 둔 엄마입니다. 큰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그나마 이제 조금 웬만큼 자기 관리를 좀 잘하는 편이고, 둘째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를 의상 그런 패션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돈가스집에서 알바를 또 하고, 그다음에 지금 커피숍에서 알바도 하고, 곱창집에서도 알바를 하고, 알바를 여러 가지 했거든요.
근데 전공과 관련 없는데. 그러네.
근데 그게 계속 오래 가는 게 아니고 한 뭐 한 달?
아유.
뭐 내지는 최고 길게 간 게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라도 정확하게 좀 길게 오래 한 걸 좀 원하는데 그런 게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서, 어리다면 어리지만 이제 앞으로가 더 문제잖아요. 자꾸 그런 것만 하고 있으니까, 알바만 하고 있으니까. 엄마 입장에선 불안한 거죠, 이게. 제가 애기들 어렸을 때 안 좋은 일로 인해서 이혼을 하는 바람에 작은 애는 아빠 쪽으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서로 왕래도 잘 못하고 시간 부분적인 것도 있고 해서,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대화할 시간도 없다 보니까 그런 관리를, 엄마에 대한 관리를 잘 못 받았던 부분이 조금 있어요. 좀 터놓고 그냥 좀 얘기 좀 해보고 싶은데 그런 상황이 조금 안 되니까 말주변이 잘 없어서 일단은 그런 거 이제 대화하는 방법이라든지 얘한테 조금 더 용기 줄 수 있는 그런 뭐 말이라든지 그런 거를 조금 제가 이제 듣고 걔한테 좀 전달을 할 수 있는 게 그런 거를 조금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걸 그냥 보고 있는 부모님들 참 답답하실 텐데, 근데 이 청년들도 답답하긴 마찬가지일 거란 말이에요.
네.
정규직으로 취업하지 못하고 아르바이트를 계속 이것저것 하는 청년들, 프리터족이라고 얘기를 한다는데 이 프리터족이 늘어나는 이유가 뭡니까?
네.
일단은 우리가 이제 프리터라는 말을 빨리 또 그전부터 들어왔던 분들은 아, 이게 일본에서 이미 있는 말이구나라는 거 아마 아셨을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게 또 굉장히 중요한 단어로 이제 부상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 왜 굳이 특별히 20대부터 30대 초반의 그 청년들, 일명 우리가 Z세대라고 부르는 그 세대들을 중심으로 요 프리터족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네.
우리 생각해보면 요새 청년들한테 너 왜 취업 안 하니? 그러면 어떻게 취업이요? 말이 쉽죠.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맞아.
네, 말이 쉽죠란 말이 가장 대표적인 말인데 정말 말이 쉽지 요즘 취업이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분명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 청년들이 정말 취업을 단 한 번도 지원해보지 않고 아르바이트만 했겠는가? 아닙니다.
음.
남 모르게 지원하고 떨어진 경험이 몇 번 있었을 거예요.
그래요.
근데 이게 흔히 우리 심리학에는 최적의 좌절이란 말이 있거든요. 그게 성장을 위해서는 이 정도 좌절이 도움이 된다 할 때 이 성장을 위한 좌절을 최적의 좌절이라고 부르는데 중요한 건 반복된 이 누적된 좌절은 최악의 좌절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아.
이 프리터족이라고 하는 말은 그냥 나온 건 아니고 이들이 뭐 노력을 안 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음.
남 모르는 노력을 했지만 이런 노력 자체 대부분 다 좌절됐을 때 생겨난 양태라 이런 반복이 되면 나중엔 아, 내가 앞으로 뭔가 하더라도 또 떨어질 가능성, 이 좌절을 또 한 번 맛본다면 이때 나는 무너질 것 같아, 이런 예기 불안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네. 음음.
이런 예기 불안이 발생하면 사실상 다음번 지원에 대한 이 두려움이 커질 뿐만 아니라 일단 내가 임시로 먹고 살 거는 알바, 곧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해결은 되거든요.
네.
근데 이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 사람은 마치 평생 아르바이트만 해도 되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보여서 그런 건데 사실 이들의 불안은 또 한 구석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다는 거 확실합니다.
음. 그래, 맞아요. 음.
네, 교수님 말씀대로 실제로 최근에 통계를 보니까요.
음.
특별한 이유 없이 구직 활동을 하지 않고 쉬었음 인구가 1년 사이에 7만 명 넘게 늘었다고 합니다. 결국은 이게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로까지 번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더 큰 문제는 이 쉬었음 인구 10명 가운데 3명은요. 원하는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마지못해 쉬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세상 살면서 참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네.
호락호락하지가 않죠. 근데 이 자식 키우다 보면 이건 정말 내 맘대로 안 되는구나. 이걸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식 키우면서 야, 이건 정말 힘들다 하는 부분은 뭐가 있었을까요?
아니, 저는 뭐 그렇게 힘들다기보다는 우리 키우면서 아우, 누구 닮아서 이래 이런 얘기 좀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 우리 아들은 참 잘생기고 예쁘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머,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뻐?
오.
아빠 닮았구나. 제가 예. 한편 좋으면서도 한편 좀 서운한 것도 있고. 근데 아들이 비염이 되게 심했어요. 근데 그건 절 닮아가지고.
오. 아.
그럼 너무 속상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보면 아빠가 입이 짧아. 우리 아들이 또 많이 안 먹고 좀 짧으면 아우 누구 닮아서 그러냐.
짧아.
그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애가 좀 건강하게 잘 먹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거는 또 안 좋은 건 또 아빠를 닮아서 아유, 아유 아빠 닮아가지고 아유 안 먹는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딴 거는 그냥 모르겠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진득이 좀 잘하고 열심히 성실히 하고 이런 건 나 닮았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도 부모들은 갖고 있긴 하잖아요.
그럼요.
예.
그래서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좀 장점들을 애들이 좀 많이 닮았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꼭 단점들이 보일 때가 제일 좀 안타깝죠.
그럼요.
그리고 각자 부모의 그 단점들이 보이면 아 이게 진짜 누구 닮았냐라는 얘기가 여기까지 나오지만 사실은 너 닮아서 그래라고 상대방한테 얘기를 하게 되니까.
네.
근데 저는 이제 저희 애들이 이제 지금 00년생하고 01년생이어서 지난 한 7, 8년 동안이 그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을 졸업을 해서 취업을 하는 과정까지의 그 과정이에요, 지금.
아.
그러니까 제일 사실은 힘들고 복잡한 과정들을 거쳤죠.
그렇죠.
아, 그러네.
근데 오늘 여기 사연에서 나왔던 것처럼 사실 방향을 못 잡고선 이걸 할까 저걸 할까 고민하는 그 부분이 사실은 부모 입장에서는 제일 안타깝고 답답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라든 간에 정해져서 그거대로 좀 쭉 가면 좋겠는데 그걸 안 하고 있는 게 계속 불안했던 거죠.
아.
근데 보는 부모들도 그러니까 불안불안하고 걱정스러운데 사실은 그 청년, 그 아이들이 더 걱정일 거예요.
그럼요.
네, 네, 네.
답답하죠.
나도 뭔가 탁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뭔가 잡히진 않고 그러니까 자꾸 이제 떠돌게 되는 것 같은데 또 하나의 지적은 이제 어른들이 보기에는 얘네들은 왜 이렇게 간절함이나 절박함이 없지?
맞아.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그런 거예요?
예.
어떻게 된 거예요?
어른들이 말씀하시죠. 노력을 안 한다고. 예.
노력을 안 한다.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정말 노력을 안 한다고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들이 노력을 안 했다면 지금의 취업할 수 있는 위치까지 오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 생애 발달 단계를 거치면서 나름의 노력을 안 한 사람은 없지만 또 이 세대가 어떤 시대를 만났냐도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라 지금이 굉장히 경기에 있어서도 어려움도 또 우리가 20세기에서 21세기 넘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직군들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던 과거의 이력이나 경력이나 우리가 알고 있던 이런 방법들이 참 많이 없어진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 부모도 자식들에게 일종의 멘토링이나 아니면 뭐 진로와 관련돼서 조언을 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시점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저는 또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들이 성장하면서 워낙에 그 좋은 환경에서 성장을 했고 그렇다 보니 좋은 것들만 보고 자랐어요. 그래서 내가 이보다 덜한 것들을 갖는 것 자체를 굉장히 부끄러워할 뿐만 아니라 나는 여기 있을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이걸 흔히 부적절감이라고 불러요. 이 부적절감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거든요. 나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 생각하니까 이 들어갔던 직장도 빠르게 없애고 혹은 포기하고 또 다른 영역으로 점프할 생각을 하는데 점프가 잘 안 되잖아요. 이런 첫 번째 어려움이 조금 있다는 게 하나 있고 저는 이 부모님들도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애들한테 뭐라 그러냐? 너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해. 이 세상에 하고 싶은 일 하기 싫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
다 그거 하고 싶지만 사실 사람은 해야 될 일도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때론 하기 싫은 일도 있는 건데 어렸을 때 내내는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해. 야, 걱정하지 마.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돼. 이렇게 얘기하잖아. 나중에 뭐라 그러냐. 너 왜 일 안 하냐?
그래.
이렇게 사실상 이 두 개의 양립할 수 없는 메시지를 주면서 이 아이들은 생각하는 거죠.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지금도 찾고 있는데 갑자기 왜 나한테 일을 해야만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가. 이런 중복되는 메시지 때문에 헷갈린다 하는 청년들도 많이 있는데, 여하간에 우리가 이제 청년들의 문제도 있지만 여기에는 시대의 문제도 좀 있고 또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기대를 가지고 있다가 포기되었을 때 갑자기 입장을 바꾸는 이런 세 가지 항목이 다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모를 키우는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은 다 아마 공감되는 게 좀 뭔가를 하려면 끝까지 해라. 끈기 있게 해라.
진득하게, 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게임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잘하더라고. 끈기 있게 해. 막 눈에 레이저 나올 때까지 밤새도록 해.
<laughs>
근데 뭐 다른 일들은 끈기 있게 못하니까 왜 이럴까 싶은데 이들이 끈기가 없어서 걱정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이 사연자분의 고민이.
음,
왜 그럴까요, 교수님? 끈기, 인내력.
근데 저는 좀 약간 생각이 좀 다른데요.
네.
사람이 이제 20이 넘고 30이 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끈기입니다.
음,
우리가 인생 자체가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흘러간다고 생각하지만 사람은 모든 시공간 속에 자기를 붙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그 말씀을 좀 드릴게, 이들이 게으른 게 아니다. 그 말씀은 먼저 드리고요. 물론 그중에 게으른 애들도 있어요.
있죠. 네.
물론 있어요. 그중에서도 좀 징그럽게 게으른 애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몇몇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일단은 이들도 나름 생존을 고민한다는 거. 다만 요새 20대를 부르는 가장 대표적인 명칭이 있습니다. 게으른 완벽주의자다 라는 말을 하거든요. 요는 완벽을 추구하는데 그 앞쪽에 대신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완벽만 추구하는, 머리만 완벽한 이런 양태들이 좀 생겨나는데, 이게 항상 몸으로 먼저 실천해 가면서 지금의 시공간을 만들어왔던 부모들 입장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야, 먼저 시작부터 해봐.
그렇죠. 그래.
시작해서 가다 보면 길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실패 위험이 높아 불안이 높은 청년 세대들 입장에서는 내가 그래도 잘 준비해서 실패 없는 삶을 준비하고 싶은 이런 욕망, 이 두 가지가 부모 세대하고 자녀 세대가 상충하는 좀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부모가 아무리 재촉하고 부모가 아무리 그렇게 근심한다 해도 아이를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이 아이가 이제 단순히 어린아이가 아니고요. 수염 나는 애들이고요. 흰머리 나는 애들입니다. 이제는 내 인생을 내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끌어갈 수 있고 또 끌어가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부모들에게 필요한 건 사실 두 가지일 겁니다. 하나는 뭐냐? 믿음이고요. 또 하나는 침묵입니다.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이 세상에서 기다리는 게 제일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때는 아이들이 그 시기에 해야 될 그 역할을 하기까지 뭔가 재촉을 하고는 싶지만 이 재촉 자체가 여러 번 반복해도 안 된다? 그건 오히려 관계만 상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차라리 지금은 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음.
만약에 얘가 아르바이트도 안 한다.
음.
이건 좀 심각한 문제예요.
아.
근데 이 친구는 보니까 전전하긴 하지만 아르바이트는 계속하면서 자기가 먹을 건 지가 알아서 해결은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음음음음.
일단 이 아이는 무능한 아이도 아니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무책임한 아이도 아니고 이 아이는 여러 사정이 있다 하더라도 엄마 마음에 불안한 것뿐이지 이 아이는 나름 자기의 삶을 준비하고 있다는 건 확실하고요. 두 번째 제가 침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재촉해서 바늘 허리매어 못 씁니다.
네.
결국은 이 아이가 요즘 우리가 청소년기 해야 될 시행착오라고 하는 또 역할 실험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럴 기회가 우리나라 청소년들은 없었습니다.
음.
그거를 대학을 졸업하고 난 다음에 그걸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아이가 생각하고 있는 생각이나 이러한 그 미래에 대한 여러 계획들이 어떤지를 들어보는 것, 이게 중요하지 부모의 말이 먼저 앞서는 건 지금 나이에는 적절치 않다.
음.
먼저 말씀드립니다.
음.
그리고 같은 말에 대해서도 이렇게 대하는 태도가 다른 게 우리는 안 되면 되게 하라. 그러면 그래 한번 해보자 뭐 이랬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요즘은 안 되는데 뭘 자꾸 <laughs> 되게 해.
그래.
어떻게 되게 해요?
이렇게 받아들이면 곤란해지는 거고 또 하나 포기는 배추 살 때만 쓰는 거다.
네.
아.
아니 때로는 포기도 해야지 포기 안 하고 무조건 가다가 절벽으로 떨어지면 어떡하나.
그렇죠.
뭐
그렇지, 그렇지.
네.
이렇게 되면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또 악재를 호재로 뭐 이런 우리는 이런 말 속에서 막 살아왔는데
진짜 라떼네요, 우리.
네.
<laughs>
<laughs> 근데 우리 때도 그렇지만 내가 나중에 커서 뭘 하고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항상 있어요.
네.
진로의 문제인데 여기서 아직 방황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뭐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우리 그 이재용 MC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라떼 세대라고 하는 분들, 베이비 부머들하고 X세대들이 가장 많이 썼던 시대의 말이 있습니다. 하면 된다.
된다, 하면 된다.
요새 MZ 세대들은 되면 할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laughs>
이게 사실 이 윗세대가 볼 때는 이런 겁쟁이 세대들, 이렇게 능력도 다 갖추고 있으면서 부족한 것 없이 큰 아이들이 왜 이렇게 겁을 내는가, 이런 생각 때문에 약간 아쉬워하고, 아니 우리 때는 힘들고 어려워도 똥찌개라도 지면서 앞으로 나아갈 생각을 했는데 이 모든 환경 속에서 왜 불평만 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이 사회에서도 약간 갈등의 양태를 보이기도 하고 집 안에서도 지금 너는 왜 빠르게 취업을 하지 않느냐, 뭐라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 맞아.
그런데 그러면서 동시에 부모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야, 너 첫 번에 리학하면 죽을 때까지 리학하다. 너 첫 번 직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냐?
리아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약간 혼란스러운 면도 있을 겁니다. 물론 초기 직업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긴 해요. 다만 분명한 건 옛날 그 20세기 이 부모들이 살아갈 때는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있었잖아요. 지금은 평생 직장 개념이 없습니다. 평생 직업 세대죠. 내가 끊임없이 직업을 계속 갖는 것, 여러 번 바뀌더라도 그걸 갖는 게 중요한 거지.
맞아요.
사실상 한 직장에서 평생 먹고 산다, 이건 거의 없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세기 머리 구조가 21세기를 담긴 어렵다는 거 좀 잠깐 먼저 말씀을 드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이제 이 아들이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이 아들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이 이 부모들이 알지 못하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은 청년들이 한번 지원을 해서 입사할 때까지 최소 38번의 입사 원서를 내야 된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물론 노년층은 더 많은 입사 원서를 내야 되긴 합니다만 이런 지원서를 내고 그 얘기는 38번의 지원서를 냈다는 얘기는 37번까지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아.
이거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안쪽에 이 넓고 그다음에 깊이 자리 잡은 요 불안에 대해서 부모들이 좀 생각해보고 좀 살필 준비를 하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그 00년생, 01년생 둘째 딸 같은 경우가 고3 내내 대학 전공을 뭘로 할지를 고민을
네.
네.
했어요.
아.
아.
그러다가 이제 과를 정해서 갔는데 막상 이제 졸업할 때가 되니까 취업이 좀 어렵고 이제 수익이 많지 않고 힘들다는 걸 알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얘가 아, 이걸로는 취업을 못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맞아.
그래서 졸업한 다음에 다시 자격증을 따서
다시. 아.
아.
공부를 하고 다행히 이제 올해 취업은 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마음을 놓게 된 상황이었는데
다행이네.
네.
어쨌든 그 과정 동안에 얘는 이제 사실 저는 생각하는 건 그거거든요.
혼란스럽죠?
저희가 답답한 것보다 애들이 가장
그래,
그렇죠.
그럼요.
본인이.
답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힘들죠.
네.
그래서 그때도 제일 제가 마음이 쓰였던 거는 아, 얘한테 좀 뭐라고 위로를 해주는 게 좋을까, 그런 게 좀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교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좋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좋으시겠어, 좋으시겠어.
예, 일단 마음은 좀 놓입니다.
예, 근심이 이제 해결이 됐으니까 이제 빨래
네.
네.
끝이잖아요. 너무 좋죠. 근데 요즘 애들 또 조금 있으면 또 이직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
음.
아.
마찰 실업이 또 길어져요. 이런 이제 어려움 때문에 부모들이 쩔쩔매는데 첫 번째 말씀드릴 거, 애 대신 원서 쓸 수 없고요. 애 대신 그 기간을 견딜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지금까지 별일 없이 쭉 성장하면서 그렇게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해왔다면 이 아이는 자기 인생을 꽤 괜찮게 만들어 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중도 탈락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그만큼의 이 아이는 끈기도 가지고 있고 인내도 가지고 있고 상황을 변화할 때 그걸 버티는 힘도 가지고 있다는 신뢰, 믿음은 꼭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지금 이 시점이 이제 조금 지나고 나면 이제 왜 형제도 있고 아래 형제도 있고 이런 집이 있을 텐데 비교 지나고 나면 그 뒤로 미움이 되고요. 미움이 지나고 나면 분노가 됩니다. 그거는 아래 세대나 윗세대나 똑같아요. 부모나 자식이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말씀드릴 건 이 아이에 대해서 첫째, 비난을 너무 빠르게 하는 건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러면 이 아이와 사실 이 상황은 달라지지 않고 관계만 나빠지기 때문에 나중엔 관계도 왜 이 아이가 최악의 상황일 때 이 관계를 유지해 주기를 기대한 게 바로 부모 역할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안 되다 보면 나중에는 이 아이는 취업은 취업대로 안 되고 관계는 관계대로 안 되죠. 한 가지 기억하실 것. 이 아이가 그나마 알바라도 계속 안 하잖아요. 이 아이는 집에서 부모 연금에 빨대 꽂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하는 작은 일에 대해서도 가볍게 보지 마시고 일단 그 일에 충실한 것 자체에 대해서 훌륭하다. 최장 6개월까지는 갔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6개월이 어디예요? 3주, 한 달 이렇게 짧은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3주하고 한 달 했어. 너 이 기간만큼 또 열심히 했겠구나. 이 정도로 초반에는 좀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 사연을 보면 사연자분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이 아들에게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이유가 그 중요한 시기에 이혼 때문에 좀 떨어져 있었거든요.
그래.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할 말도 못하고 지금 좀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 사연자가 아들에게 느끼는 감정은 어떨까요?
맞아요.
우리가 부모가 이혼하면 자식들에게 죄 짓는 마음이 있죠. 그런데 전 이런 말씀 드립니다. 이혼도 나도 고통스럽고 온 가족이 하는 이혼이었기 때문에 힘들었을 텐데요. 이걸 죄책으로 가져가시면 평생 살아가며 아이들에게 미안하다 사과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이 아이들이 성장하는 내내 이 부모의 죄책감에 대한 값을 받아낼 겁니다. 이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때 그 이혼을 통해서 너희가 아플 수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 그 당시 잘 견뎌줘서 고맙다. 이만큼 잘 커줘서 고맙다. 너희들 정말 독립적이고 훌륭한 애들이다. 여러 도움을 주지 못했지만 이만큼 온 건 다 니네들이 힘써 나아간 덕이다라고 그 얘기를 해주셔야지 정말 미안하다. 발을 밟았으면 잘못했죠.
그렇죠.
그러나 살아가며 어쩔 수 없었던 그 순간을 견뎌준 걸 고맙게 생각하셔야 나중에 이 아이들도 내 부모의 죄책을 묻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대한 앞으로 약진하고 도약하는 그 나의 삶에 대해서 긍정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아셔야 되고 또 이혼을 한 부모 밑에서 성장한 자녀들이라고 다 마음이 무거운 건 아니에요. 어떤 애들은 무념무상이에요. 또 어떤 애들은 굉장히 무겁게 받아들이고 어떤 애들은 이것 때문에 오히려 자기 삶을 더 주도적으로 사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니 모든 것을 내 아이들이 모든 차원에 있어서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부모가 거기에 죄책이라는 꼬리를 그 해석을 줄 필요는 굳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렇게 오랫동안 쌓인 죄책감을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좀 덜어낼 수 있을까요?
엄마가 이걸 뭐 쉽게 덜어내긴 어렵긴 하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지금부터 입에 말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미안하다. 엄마가 이혼해서. 근데 엄마만 이혼했나요? 아버지도 이혼했어요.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그럼에도 따로따로 떨어져 있어서 형제가 함께 합치기 어려웠던 지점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커줘서 고맙다.
그럼요.
그 모든 순간에 니네들이 얼마나 어려운 순간이 많았겠니. 그런데도 잘 넘어져서 정말 고맙다. 너 그 힘은 어디서 나오니?
야, 정말 훌륭하다. 그리고 엄마도 너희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았는데 잘했던 못했던 우리 가족은 따로따로 떨어져 함께 있지 못했지만 각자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는 가족인 것 같아 라고 엄마가 운을 띄워주셔야 돼요. 그리고 자꾸 해석을 좀 주셔야 됩니다.
네.
이게 사랑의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건 너도 살고 나도 살고 우리 가족 모두를 살리는 방향이기 때문에 죄책이 우리에게 주는 무게보다 훨씬 더 우리 가족을 앞으로 걸어가게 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